네, 안녕하세요. 코인 빅토리입니다. 녹화 진행하는 현재 시각 이천이십사년 시월 사일 금요일 오후 한 시 사십 분입니다. 자, 한 주의 마지막 금요일이죠. 오늘도 수익률부터 투명하게 오픈하고 시작할게요. 제가 직접 운영하고 있는 빅토리의 정보방에서 지난 한 달간 실시간으로 타점 잡아드린 코인들의 수익률들입니다. 제일 위쪽에 수익을 시작으로 구월 삼십일 펀디엑스까지 총 스무 개의 종목들 타점 잡아드려서 누적 수익률 삼백오십 퍼센트 달성했습니다. 지난 한 달간 수익 챙겨가신 분들 진심으로 수익 축하드리고요. 이렇게 급등 직전 종목들 타점부터 그 근거들까지 싹 다 제가 직접 운영하고 있는 빅토리의 정보방에서 전부 실시간으로 공유해드리고 있는데요. 정보방은 고정 댓글에 링크로 백 퍼센트 무료로 입장 가능합니다. 돈 달라고 절대 안 하니까 이번 주 주말에 남들처럼 놀고 쉬면서 급등 수익까지 챙기고 싶으신 분들은 편하게 입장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장담컨대 여러분들 투자에 있어서 엄청난 도움이 될 겁니다. 자, 그렇다면 주말을 대비한 오늘의 종목은 바로 스택스입니다. 종목을 소개해드리기 전에 여러분들께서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짧은 영상 집중해서 시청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우선 단기 스케일을 위해 네 시간봉 차트로 지금 보고 계신데요. 현재 스택스는 미리 그어드린 파란색 추세선 안쪽에서 꾸준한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면서 전형적인 대칭형 삼각수렴 패턴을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이 패턴의 고유 특징으로는 위아래 추세선들이 강력한 저항 및 지지선의 역할을 하며 이 수렴의 끝부분에서 위쪽이든 아래쪽이든 정해진 방향으로 엄청난 변동성이 나오게 되는데요. 현재 스택스의 경우 오늘 오전부터 매우 유의미한 매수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위쪽 추세선을 강력하게 돌파하는 움직임이 나와 주었습니다. 그리고 스택스의 경우 시가총액이 무려 사조 원에 달하는 엄청난 대형 알트코인인데요. 이러한 대형 알트코인이 꾸준하게 상승과 하락이 나와 주었다는 것은 기관 및 대형 고래들이 꾸준하게 매수하고 매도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구월 말 가격을 어느 정도 선으로 끌어올리고 개미들이 달라붙었을 때 시월까지 개미털기를 통해 가격을 내리고 지금은 다시금 추가 상승을 만들고 있다는 것을 차트를 통해서 알 수 있는 거죠. 따라서 위쪽으로 수렴 돌파가 나온 스택스의 경우에는 미리 그어드린 빨간색 이천팔백 원 매물대까지 단기 급등이 나올 수밖에 없는 상황이며 이천팔백 원 매물대 돌파 시에는 뚜렷한 저항대가 존재하지 않는 삼천사백 원까지의 아주 폭발적인 수익을 노려볼 수 있는 역대급 기회의 매수 찬스라는 겁니다. 다만 여러분들께서 시청해주신 영상의 경우 녹화 후 업로드까지 시간 차이로 실시간 대응을 해드릴 수가 없는데요. 그래서 시장의 유동성에 따른 실시간 대응은 제가 직접 운영하고 있는 정보방에서 영상보다 빠르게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정보방에 들어오실 수 있는 링크를 고정 댓글에 달아두었으니까 오늘 소개해드린 스택스 급등 수익과 주말에 챙겨갈 수익들까지 싹 다 챙겨가시기 바라겠습니다. 백 퍼센트 무료로 운영하는 만큼 구독과 좋아요는 꼭 눌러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